반갑습니다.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주님의 백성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5년 5월 14일 수요일 오늘 주신 말씀은 에스더 2장 19절에서 3장 6절까지입니다. 처녀들이 두 번째로 소집된 일이 있는데, 그때에 모르드개는 대궐에서 일을 맡아보고 있었다. 에스더는 자기 혈통과 민족에 관해서는 모르드개가 시킨 대로 입을 다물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슬하에 있을 때에도 모르드개가 하는 말은 늘 그대로 지켰다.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서 근무하고 있을 때에 문을 지키는 왕의 두 내시 빅단과 데레스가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죽이려는 음모를 꾸몄다. 그 음모를 알게 된 모르드개는 에스더 왕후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또 에스더는 그것을 모르드개가 일러주었다고 하면서 왕에게 말하였다. 사실을 조사하여 보고 음모가 밝혀지니 두 사람을 나무에 매달아 죽였다. 이런 사실은 왕이 보는 앞에서 궁중실록에 기록되었다. 이런 일들이 있은 지 얼마 뒤에 아하수에로 왕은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을 등용하여 큰 벼슬을 주고 다른 대신들보다 더 높은 자리에 앉혔다. 대궐문에서 근무하는 신하들은 하만이 드나들 때마다 모두 꿇어 엎드려 절을 하였다. 하만을 그렇게 대우하라는 왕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무릎도 꿇지도 않고 절을 하지도 않았다. 모르드개가 그렇게 하니 대궐문에서 근무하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를 나무랐다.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지키지 않소? 그들이 날마다 모르드개를 타일렀으나 모르드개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마침내 그들은 하만에게 이런 사실을 알렸다. 그들은 모르드개가 스스로 유다 사람이라고 말한 적이 있으므로 그의 그런 행동이 언제까지 용납될 수 있는지 두고 볼 셈이었다. 하만은 모르드개가 정말로 자기에게 무릎을 꿇지도 않고 자기에게 절도 하지 않는 것을 보고 화가 잔뜩 치밀어 올랐다. 더욱이 모르드개가 어느 민족인지를 알고서는 하만은 모르드개 한 사람만을 죽이는 것은 너무 가볍다고 생각하였다. 하만은 아하수에로가 다스리는 온 나라에서 모르드개와 같은 결의인 유다 사람들을 모두 없앨 방법을 찾았다. 아멘.
첫째, 묵묵히 순종하고 충성하라. 2장 19절에서 23절까지. 에스더는요, 순종적인 사람이었어요. 일찍 여인 부모를 대신해서 자신을 길러준 모르드개의 말을 따라 순종하며 그의 말을 충실되게 지켰던 에스더. 순종은 결국 하나님에 대한 태도에서 비롯되는 것일 수 있어요. 여러분, 지난 주일이요, 어버이 주일이었고 8일은 어버이날이었습니다. 그러면서요, 이런 말씀 드렸어요. 보이는 부모에 대한 순종은 보이지 않으시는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순종이라고 했습니다. 바꿔 말하면 보이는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으면서 보이지 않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순종할 수 없다라고 했지요. 아울러 성자 예수님은 십자가 사역을 완수하심으로써 성부 하나님께 대한 순종의 본을 보여주셨어요. 그러므로 순종은 우리 하나님 나라 백성이 마땅한 모습이어야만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에스더에게 모르드개는 부모와 진배 없다라고 했죠. 에스더의 모르드개에 대한 순종은 부모에 대한 순종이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순종으로 연결이 됩니다. 에스더의 이와 같은 순종의 모습을 통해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한편 모르드개가 당부를 하고 에스더가 순종했던 모르드개의 말은요, 다름 아닌 굳이 에스더가 유대 민족임을 밝히지 말라는 것이었어요. 그랬던 이유는 그 당시 이제 페르시아 사회에서 포로로 잡혀온 유다 민족에 대한 차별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그것을 감출 필요는 없지만 굳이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떠벌릴 필요 또한 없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것은 일종의 지혜의 영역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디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지혜, 그리고 이제 에스더가 보여줬던 순종의 모습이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편 이제 모르드개는요, 대궐에서 일을 맡아보고 있었는데 대궐 문에서 근무했대요. 그런데 이제 문을 지키는 왕의 두 내시에 왕에 대한 암살 계획을 듣고서 이를 에스더에게 알리고, 에스더는 왕에게 이야기함으로써 다행히 암살 계획을 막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요, 그에 대한 보상이라든지 그의 어떤 언급은 없었던 것 같아요. 다만 이 사건을 궁중실록에 기록했을 뿐입니다. 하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르드개는 신하로서 맡은 바 소임을 충성되게 변함없이 수행했을 것 같아요. 이전에도 그랬고 그 후에도 그랬을 것 같아요. 상액 유무와 상관없이 누가 알아주던 알아주지 않던 이후에 이제 펼쳐지는 이야기의 전개 속에서 드러난 모르드개의 성품을 보면 그와 같은 면모를 충분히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요, 하나님 면전 의식, 이것을 이제 Coram Deo, Coram Deo라고 하죠. 아무튼 이제 그 의식을 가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보든 보지 않든, 보상이 있든 없든 상관하지 않아요. 그저 충성할 뿐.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다움이고, 그 모습을 우리 하나님께서 보고 싶어 하십니다. 여러분, 부디요, 우리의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충성됨이 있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러할 때에 모든 것들을 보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결국 때가 되면 높여주시고 온전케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둘째, 하나님께 충성해도 위기가 찾아올 수 있다. 3장 1절에서 6절까지. 아하수에로가 특별히 총애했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큰 벼슬을 주고 다른 모든 대신들보다 높은 자리에 올렸는데, 그 이름이 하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본문 1절을 보면 그가 아각 사람이었대요. 여기서 이제 아각 사람이라는 것은 말하자면 김해김씨, 밀양박씨 뭐 이런 곳입니다. 아울러 아각은 사람 이름인데 과거 아말렉 족속의 왕이었어요. 아말렉 족속은요, 에서 아시죠? 에서. 이삭의 아들 야곱과 에서 중에 형인 에서의 후손이고, 아각 왕은 선지자 사무엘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던 인물 아말렉 족속의 왕이었어요. 자, 여러분, 이런 과거 있습니다. 아말렉 족속이 유대인들과 원수였고요. 아말렉 족속의 왕이 유대인들에게 죽임을 당한 역사가 있어요. 그러면요, 아각 자손은 유대인들에 대해서 적개심이 강했을 것으로 쉽게 이제 추정할 수 있겠죠. 한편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을 높여주자 대궐문에서 근무하는 모든 신하들이 꿇어 엎드려 절을 했다라고 하는데, 모르드개만큼은 무릎을 꿇지도 않고 절을 하지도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르드개는 왜 이렇게까지 고집을 피웠던 것일까요? 사실 이제 그 당시 페르시아의 풍습에서 무릎을 꿇어 절한다라고 하는 것은 신에 대한 경의를 표하는 것이었어요. 다시 말해서 경배 대상을 일종의 신으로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만에게 무릎을 꿇어 절하는 행위는 하만을 하나의 신으로 여겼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일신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절할 수가 없었던 것이겠죠. 게다가요, 하만은 뭐라고요? 아각 자손입니다. 아말렉 자손, 하나님의 원수예요. 이스라엘 출애굽 이후 아말렉이 그들을 공격했죠. 하나님은 그 행위를 가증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아말렉 족속을 다 쓸어 엎으시길 원하셨습니다. 자, 이와 같은 역사를 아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하만에게 절을 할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저와 여러분들도 그와 같은 선택을 하는 게 맞아요. 하지만 그로 인해서 악한 하만은 모르드개 한 사람뿐만이 아니라 모르드개가 속한 유다 민족 전체를 모조리 없앨 방법을 찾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모르드개는요, 사실 잘못한 거 없어요. 물론 이제 세상 법과 문화에서는 하만이라는 자에게는 불충한 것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보다 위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법과 하나님 나라 법이 충돌할 때 당연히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 하는 것이 맞는 것이겠죠. 그랬을 때 모르드개는 신앙인으로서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는요, 여러분 그거 인정받지 못할 수 있어요. 오히려 위기에 처하게 될 수 있어요. 우리 자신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족 혹은 우리가 속한 공동체까지 그럴 수 있어요. 그것이 세상의 이치이고 세상의 권세자가 지배하는 세상 속에서 통용되는 논리입니다. 그래서요, 모르드개와 유다 민족도 그랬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선택을 하는 것이 맞는 것이겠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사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그 선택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럴 때요, 여러분 앞으로 계속해서 확인하시겠지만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는 결국 놀라운 방법으로 구원해 주시고 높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바로 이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 순종과 충성의 태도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겠습니다. 누가 보든지 보지 않든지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오직 주님의 시선만을 의식하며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 순종과 충성으로 마땅한 삶의 본을 보일 줄 아는 저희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설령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끝까지 신실하신 우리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믿는 자다운 선택을 끝까지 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잠시 기도합니다.